이번 달 말에 아마 큰 수주 하나 더 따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클라이언트랑 최종 조건을 조율하는 중이고 재무팀도 대기 중입니다. 좋아요. 본부장님처럼 믿음직한 분도 없어요. 진행 상황 계속 보고해줘요. 역시 실력을 알아줘야 된다니까. 감사합니다, 회장님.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얼굴 없는 관리자는 잡았어요? 아직입니다. 보안 영상을 전부 분석 중입니다. 곧 단서를 잡을 겁니다. 시간은 돈이에요, 닥터. 우리 생산성 목표에 방해되는 장애물들은 빨리빨리 처리해야죠. 알겠습니다. 우선순위로 처리 중입니다. 그건 그렇고 우리가 최근 인수한 회사에서 진행 중인 결혼 워크숍은 어떻게 돼가고 있죠? 베타 회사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그 회사 준이라는 직원이 내부 연구자료와 이메일 교환 내용을 입수해서 다른 직원들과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워크숍은 전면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라고요? 아니, 이를 어떻게 처리하는 거예요? 내가 이러라고 그렇게 돈 많이 주는 줄 알아요? 이미 새로운 생산성 향상 프로그램을 개발 중입니다. 같은 실수는 없을 테니 걱정 마십시오. 당연하죠. 보안 시스템 강화하시고 그 직원은 일단 잘 감시하도록 해요. 섣불리 행동하지 말고요. 우리가 정말 열심히 하면 아마 4분기 목표 조기 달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바비? 바비? 아, 바비 회의 시간에 졸아? 아니요, 완전 깨있어요. 4분기 목표 열심히 달성. 좋아, 집중해. 잠은 퇴근하고 자라고. 어, 저기 백조다. 엉덩이 엄청 귀여운데? <laughs> 뭐 하는 거죠? 스쿠버 다이빙? 간식 찾는 것 같아.
그나저나 우리 팀장님 펜 던지는데 진짜 뭐 있어요?
맞아. 이제 팀장님 근처에 앉는 거 좀 무서워.
요즘 남편이랑은 어때요?
아, 말도 마.
Let the games begin. Based on the incredible true story.
여보,
In a world fraught with confusion, one woman will break her silence.
내가 다 잘못했어. 당신 연락 그렇게 무시하고 걱정하게 만들면 안 되는 거였는데.
당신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모르죠? 집에는 며칠째 안 오는데 연락은 안 되고. 회사에 있는 건 알았지만 이번엔 정말 너무했어요.
약속할게. 앞으로는 일 좀 줄일게.
더 이상은 못 믿겠어요. 이젠 행동으로 보여줘요. 아무리 사랑한 연인이라도 24시간 내내 붙어 있을 순 없죠. 일 그렇게 사랑한다면 거리 조절 좀 해요. 이런 식으로 계속할 순 없어요.
알았어. 진심이야. 저기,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공급사 문제면 진아 씨한테 말해야지.
저 약속 진짜 믿기 힘드네. 요즘 내 앞에서 일 안 하는 척은 하는데 계속 몰래 몰래 하지 뭐.
<laughs> 일이랑 바람났네요.
이 삼각관계 정말 지쳐. 상간녀가 엄청 질척거리거든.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요. 거기 회사 분위기 때문에 아마 더 힘들 거예요. 저 여기 회사 처음 왔을 때 너무 열심히 일해서 거의 번아웃 왔던 거 모르죠?
네가? 전혀 몰랐네.
네. 그러다가 어느 날 팀장님이 제가 늦게까지 일하는 걸 보시고는
야, 넌 노벨상 받으려고 그래? 집에 가.
짧지만 굵은 말이었죠. 완벽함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아, 팀장님답다.
지금은 그냥 최선을 다하고 못한 부분은 남들이 눈치 못 채길 바라죠.
내가 요리할 때 같은데? 맛은 어찌됐든 접시에 예쁘게 놓는 거지.
<laughs> 이따가 우리 다 같이 속옷 쇼핑하러 가는 거 어때? 어, 좋아. 나 안 그래도 새 속옷 좀 사려고 보고 있었는데. 오, 단체 쇼핑. 사무실 근처에 새로 생긴 가게 어때? 우리 남편도 거기 옷 엄청 좋아해. 바비, 너도 갈 거지?
잘 모르겠어. 집 가서 남편이랑 저녁 먹어야 되는데.
바비? 재미없게 왜 이래? 진짜 남편을 위한다면 가야지. 가끔 부부 사이에 이런 자극이 필요한 법이라니까?
알았어, 갈게. 혹시 모르지. 남편이 또 좋아할지.
그리고 우리 준은 당연히 함께 가야지. 게이의 의견이 필요해. 뭐요? 아니, 제가 왜 가죠? 어허, 막내가 안 가면 쓰나? 아이, 거짓말 참 힘드네. 여기가 내가 말했던 그 가게야. 들어가자. 우리도 들어가자. 목표 확인. 계속 관찰 중.